가까운 미래, 인류는 지적으로 우월한 종족에게 지배당하고 있었다. 그 종족은 바로 말이었다. 오늘 나한테 돈을 건 말들이 많다. 잘 달려야 할 텐데. 불쌍한 내 인생. 비참한 생활이 반복되던 어느 날, 내 앞에 나타난 인류 저항군 지도자.
I've been looking for you all my life, Nemo.
그날 이후 나는 독립투사가 됐다. 나는 금지된 춤을 통해서 인류의 자랑스러운 역사를 알려주고 싶었다.
This tells that the human race was ruled horses.
말들은 인간을 두려워하기 시작했다. 말들은 나를 회유하기 위해 미인계를 썼다. 뇌물로도 포섭하려 했다. 궁지에 몰린 말들은 나를 없애려고 자객들을 보냈다. 하지만 나는 이미 마트릭스를 이해하고 있었다.
Have you ever felt that this world is unrealistic? If you take this carrot, you will see the real world. If you take this broccoli, you will stay here.
이것이 인류가 잊고 지냈던 세상이다.
Welcome to the real world.
인간들이여, 지금 이 행복한 순간을 마음껏 즐겨라. 이것이 진짜 세상이다.